오래전 미국 어느 산골 마을에 홀어머니와 외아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낮에는 양계를 했고 밤에는 삭바느질을 해서 이 아이의 등록금을 준비했습니다. 아이는 부지런히 공부를 했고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에 전교 수석 대통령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땅히 어머니가 졸업식장에 가야겠지만은 변변히 입고 갈 만한 옷 한 벌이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얘야, 내 졸업식장에 엄마가 꼭 가고 싶지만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구나. 어머니의 마음을 알아차린 이 아이는 어머니의 치맛자락을 잡고 매달려 애원합니다. 어머니 없는 졸업식장은 내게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금메달을 목에 걸터인데 그 금메달은 바로 어머니의 것입니다. 지난 3년은 어머니의 눈물로 이어져 왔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졸업식장에 참여를 합니다. 금메달을 목에 걸은 이 아이는 답사를 한 다음에 어디론가 쏜살같이 달려갑니다. 한편 남루한 옷차림을 입고 앉아있는 어머니 목에 그 금메달을 달아드립니다. 이건 어머니의 몫입니다. 이 효자들은 잘 자라서 미국의 대통령이 됩니다. 28대 윌슨 대통령입니다. 그가 재임 중에 있었던 1914년 국회의 동의를 얻어서 5월 둘째 주일을 어머니 날로 지키기로 합니다. 자신의 가슴 속에 불일 듯 일어나는 어머니에 대한 효심을 표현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가슴에 붉게 타오르는 카네이션을 달고 어머니 날을 지키게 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는 어머니만 어버이더냐, 아버지도 있다. 요즘 아버지들이 더 외롭다. 그래서 어머니 날을 어버이날이라 언젠가부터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될 최소한의 계명을 십계명이라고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은 십계명 돌판은 두 개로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룬 돌판, 사람과의 관계를 다룬 돌판이 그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돌판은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다룬 6가지 계명이 새겨져 있는데 그 순서는 중요성과 무게를 나타냅니다. 제5계명, 사람과의 관계 첫 번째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서주석학자들은 제5계명을 율법의 중심점이요 십계명의 배꼽이라고 부릅니다.
이 둘째 돌판은 한결같이 가정이 얼마나 중요한가, 가정의 소중함을 드러내주는 계명입니다. 뿌리 없는 나무가 없듯이 자식이 없는 부모는 있지만은 부모 없는 자식은 없는 거지요. 그러므로 가정의 기초윤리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건강한 가정의 첫 번째 계명입니다. 그 나머지 계명은 어떻게 가정을 건강하게 꾸려갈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교훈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남의 가정을 파괴하지 말라는 겁니다. 도적질하지 말라, 남의 가정의 환경을 소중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내 이웃의 아내나 남종이나 여종을 탐내지 말라, 내 행복의 근원을, 이유를 너의 가정 안에서 찾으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기초관계가 무너진 사회는 주춧돌이 뒤집어진 주택마냥 많은 위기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일찍이 성경이 예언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1장에서 하나님을 떠난 사회의 여러 가지 현상들을 말씀하는 가운데에 부모를 거역하며 라고 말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 이하에서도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부모를 거역하게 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종말의 때가 되었을 때에 첫 번째 나타내는 그 징표가 사람들 마음속에 부모를 공경하지 않을 것이고 거역하게 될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효도가 살아있는 사회는 희망이 있는 사회입니다. 불효가 만연된 사회는 망해가는 사회입니다. 효도하는 자는 복을 받고 불효하는 자는 벌을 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옛날 조선시대 어느 임금님이 한양을 떠나 개성을 방문하게 되었더랍니다. 이 마을 저 마을 사람들이 소식을 듣고 임금님을 뵙기 위해서 도열에 서 있습니다. 연로하고 병든 한 노모가 자식에게 말합니다. 내가 이 나라에 태어나 이 백성으로 살면서 임금님의 용안을 배운 적이 없는데 이 마을에 지나가신다고 하니 용안을 뵙고 죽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들이 병든 어머니를 등에 업고 50리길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임금님의 행차가 지나갈 때 목마를 태워드립니다. 그 광경을 보고 있던 임금님이 저 아들을 불러오너라, 효심을 헤아리고 큰 상급을 내렸습니다. 이 소식이 온 나라에 전해졌습니다. 한 번은 또 다른 마을을 지나가게 되는데 이 소식을 들은 한 아들이 효자가 아니었습니다. 근데 억지로 어머니를 등에 업고 임금님 행차를 찾아갑니다. 보라는 듯이 어머니를 목마를 태워드립니다. 임금님께서 저 아들 불러오너라, 상급을 주라. 신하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저 아들은 효자가 아닙니다.
그 소식을 듣고 상급을 타기 위해서 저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벌을 내려야 됩니다. 그때 임금님이 끌끌 웃으시면서 하시는 말씀, 효도는 흉내만 내도 좋은 거다 그랬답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효도는 흉내만 내어도 좋은 거다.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여기 공경이란 말은 무겁게 여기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몸에 오장육부가 있는데 간장이 있습니다. 얼마나 중요한 기관입니까? 이 공경이란 말이 명사형으로 쓰여질 때에 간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존귀하게 여기라고 그러지요. 여기 존귀라고 하는 말이 바로 공경이란 말과 동일한 말입니다. 이 말은 내 부모가 훌륭할 때만 공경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존경할 만한 품위가 있을 때에만 존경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설령 부모가 공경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 해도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존귀 여기는 자는 육신의 부모를 공경하게끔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죠. 모든 효자가 다 성도는 아니지만 모든 성도는 모두 다 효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효자이길래 아버지의 명을 따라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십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성경에 보면 어릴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셨는지 기록이 그렇게 많지 못합니다. 두세 절 정도가 전부입니다. 그 가운데 누가복음 2장 51절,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어린 예수님, 자신을 낳아준 아버지가 아니지만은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어린 예수님이 효자로 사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가쁜 숨을 몰아쉬며 일곱 마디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하셨던 일곱 마디 말씀이라고 하여 가상칠언이라고 합니다. 이 긴박한 상황 속에서 울고 있는 어머니를 향하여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내 어머니라. 그리고 사랑하는 제자에게 어머니를 맡깁니다. 여기 여자여 군왕, 이 말은 여인에게 보낼 수 있는 최고의 존경을 표시하는 말입니다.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를 담당하는 자리 아닙니까? 모든 저주를 씻어주는 자리 아닙니까? 우리의 허물과 실수, 온갖 잘못된 것을 다 덮어주는 자리 아닙니까? 근데 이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불효를 덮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나는 효도에는 자신이 있다, 나는 효도에는 허물이 없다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도대체 누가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불효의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아픔을 씻어주시기 위하여 우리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불효의 죄짐을 담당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인들을 의롭다 일컬어 주셨던 것처럼 모든 불효자들에게 효도의 능력과 효도의 마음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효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효자 성도는 효도의 이유도 다르고 방법도 다릅니다. 왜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해야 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이 땅에 보내주실 때에 이 지구상에 수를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그 가운데 한 아버지, 한 어머니를 선택하여 내 생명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듯이, 하나님을 존귀 여기듯이 내 아버지, 내 어머니를 존귀 여기는 것이지요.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다 보면 어머니보다도 아버지보다도 이젠 자식들이 똑똑해지기 시작합니다. 아니, 연로해진 아버지 어머니 실수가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때에 우리는 효도하는 기회를 사야 되는 것입니다. 내 어머니 병들어 수술하시고 누워 계시던 몇 달 어간이었습니다. 하는 일마다 실수투성입니다. 그때마다 속으로 웃으면서 내 어린 시절 내 어머니도 제가 저렇게 실수하고 모자랄 때에 우리 어머니 날 돌봐주셨겠죠. 식구들이 어머니를 돌봐드립니다. 당신의 손으로 밥을 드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드럽게 죽을 쑤어서 후후 시켜서 한 숟갈씩 넣어드립니다. 내가 내 손으로 밥 먹을 수 없을 때에 내 어머니 내 입에 이렇게 밥을 넣어주셨겠지. 마지막에는 대소변을 가리지 못합니다. 내가 어릴 때에 똑같이 똥 싸고 오줌 싸도 내 어머니 나를 돌봐주셨듯이 우리가 돌봐드려야지 식구들이 마다하지 아니하고 어머니를 돌봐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어머니 천국에 보내드렸는데 그러고 났더니 식구들 가슴 속에 마지막에나마 조금 효를 갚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눈물을 닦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날 제 어머니 너무 오래 살아 자식들에게 폐가 되면 어떠거나 걱정을 하셨던 모양입니다. 이때 제 아내가 어머니에게, 어머니 오래만 사세요. 어떤 일이 있어도 기쁨으로 돌봐드릴 테니 염려하지 마시고 오래만 사세요. 아내가 없이 저와 어머니와 단둘이 있으면은 그 말 한마디가 그렇게 고마웠던 모양입니다. 몇 번이고 똑같은 말씀을 되뇌입니다. 네 아내가 나한테 이렇게 얘기했다. 그게 그렇게 자랑스러우셨던 모양입니다. 효도받았던 어버이들의 자랑이 이것 아닙니까?
어버이의 최고의 영광이 무엇입니까? 내가 낳은 자식들부터 공경받는 것입니다. 어버이의 최고의 보람이 무엇입니까? 내 몸으로 태어난 자식들이 나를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어버이들의 가장 서러운 일이 무엇일까요? 내 몸으로 낳은 자식들로부터 공경과 사랑을 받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일 것입니다. 열왕기상 2장 19절에 솔로몬 임금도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우리아의 아내였던 솔로몬의 어머니, 고관대작 양반들로부터 얼마든지 무시당할 수 있는 처지였지요. 손가락질 당하고 비웃음질 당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임금이 어머니만 나타나면 자리에 벌떡 일어납니다. 두 팔 벌려 영접합니다. 어머니 앉으세요. 그리고 넙죽절을 합니다. 그리고 임금님과 꼭 같은 자리, 오른쪽 자리에 큰 의자에 어머님을 매십니다. 왕 이렇게 어머님을 공경하는데, 왕 이렇게 어머님을 존귀 접대하는데, 감히 그 어떤 신하가, 어떤 백성이 그 어머니를 무시할 수 있었겠단 말입니까? 어버이가 되고 나면 자식 때문에 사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어느 광고 카피라이터에 쓴 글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29, 14시간을 기다려서야 자식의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당신은 신을 믿지 않았지만 당신도 모르게 기도를 올렸습니다. 37, 자식이 초등학교에 들어가 우등상을 탔습니다. 당신은 액자를 만들어 가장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었습니다. 아직도 당신의 방에는 누렇게 바랜 액자가 걸려 있습니다. 43, 일요일 아침 모처럼 자식과 뒷산 약수터로 올라갔습니다. 이웃 사람들은 자식이 아버지를 닮았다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당신은 괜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48, 자식이 대학 시험을 보러 갔습니다. 당신은 평소와 다름없이 출근했지만 하루 종일 일이 손에 잡히질 않습니다. 53, 자식이 첫 월급을 타서 내일을 사왔습니다. 당신은 쓸데없이 돈을 쓴다고 나무랐지만 밤이 늦도록 그 내일을 입어보고 또 입어봤습니다. 61, 딸이 시집을 가는 날이었습니다. 딸은 도둑 같은 사위 얼굴을 쳐다보고 함박 웃음을 피웠습니다. 당신은 나이 들고서 처음으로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65, 자식 내외가 바쁘다며 명절에 고향에 못 내려온다고 했습니다. 당신은 동네 사람들에게 아들이 바빠서 아침 일찍 올라갔다며 당신 평생 처음으로 거짓말을 했습니다.
오직 하나 자식 잘 되기만을 바라며 살아온 한평생, 하지만 이제는 희끗희끗한 머리로 남으신 당신, 우리는 당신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이 카피라이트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눈시울이 붉어졌더랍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아버지상을 잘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제 이토록 귀한 내 아버지, 내 어머니 이 땅에 사시면 얼마나 더 사실까요? 효자 성도는 부모님 살아계실 때 효도의 기회를 잃지 않습니다. 10가지 계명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9가지 계명은 평생 나를 따라다닙니다. 그런데 제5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계명은 어느 날 훌쩍 내 곁을 떠나버리고 사라집니다. 9가지 계명은 내가 잘못을 했다고 할지라도 다시 감당할 수 있습니다. 돌이킬 수 있습니다. 새롭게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제5계명은 어느 날 갑자기 내 곁에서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늘 어머니 누워 계시든 앉아 계시든 성경책 읽으시든 내 어머니 방 문을 열었습니다. 어머니가 거기 안에 계신 겁니다. 요즘 내 몸이 아프니 문득문득 어머니가 보고 싶어집니다. 내가 아픈 몸으로 잠이 들고 나면은 몰래 내 손 잡고 기도하시던 따뜻한 손이 그리워집니다. 어버이 살아계실 때 섬기기를 다하라. 한 번 가신 뒤에 애달다 의하리. 생전에 고쳐 못할 일은 이뿐인가 하노라. 어버이 잃고 서러워서 썼던 송강 정철 선생의 시 아닙니까? 반중 좋은감이 고와도 보이나니 품음직하다마는 부모가 반길이 없으니 이를 서러워하노라. 홍시가 생겼습니다. 우리 아버지 얼마나 좋아하셨는데, 내 어머니 얼마나 좋아하셨는데, 손에 안고 달려들어가 드리고 싶은데 아버지 어머니 이 땅에 이미 아니 계십니다. 박인노의 초홍시입니다. 이 다섯 번째 계명은 부모님이 돌아가신 다음에야 슬퍼하며 자녀들로부터 푸대접받고 늙음의 비애가 내 인생에 넘치는 그때 더욱 서러워지는 계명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슬퍼지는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입니다. 효자 성도의 마지막 클라이막스의 효도가 있습니다. 내 아버지 내 어머니 천국 보내드려야 합니다. 육신의 부모님을 생전에 섬기를 다한다 한들 영혼을 제대로 섬기지 못했다고 한다면 불효자식인 게지요. 온 천하를 얻고도 내 생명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기름진 음식으로 접대하고 좋은 옷 입혀드리고 평생을 기쁘게 해드렸다고 할지라도 그분이 구원받지 못했다면, 그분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가실 수 없다고 한다면 우리가 불효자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에게 물어보십시다. 내 아버지 내 어머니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셨는가? 내 아버지 내 어머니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는가? 오늘이 그분 생애의 마지막 날이라고 한다면 천국문이 활짝 열려지고 천군 천사 나팔소리와 함께 아버지 품에 안길 것인가? 그럴 수 없다고 한다면 금식이라도 해보셨습니까? 아버지, 70인 인구 다 지옥 보내도 내 아버지 지옥 보낼 수 없습니다. 온 지구를 다 지옥에 집어넣어도 내 어머니 지옥에 넣을 수 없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예수 믿으실 때까지, 교회 나가실 때까지 나는 밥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해 보셨습니까? 효자 성도의 효도는 하늘의 상급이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왜요? 부모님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내 허물을 덮어주었듯이 늙어가는 내 부모님 허물을 덮어드리는 것이 효행인 게지요. 노아가 술을 먹고 벌거벗고 드러누워 있습니다. 함이란 자식이 보니까 나이든 아버지가 벌거벗고 수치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비웃었습니다. 조롱했습니다. 떠벌렸습니다. 아버지의 허물을 덮어줄 줄 모르는 함을 하나님은 저주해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벌거벗은 아버지의 수치를 덮어드리기 위해서 이부자락 손에 들고 뒷걸음질을 치고 들어가 아버지의 수치를 덮어주었던 셈과 야벳, 하나님께서는 셈과 그 자손들, 야벳과 그 자손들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허물이 내 허물인 것을, 그 모습이 내일의 나의 모습인 것을 명심보감 효행편에 보면은 내가 어버이에게 효도하면 자식도 효도한다. 내가 내 어버이에게 불효하면 배나 더 불효하게 될 것이라 말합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둡니다. 효를 심은 자 효를 거두는 법이며 불효를 심은 자 불효를 거두는 것입니다. 내가 부모가 되었다고 하는 것은 자식들에게 공경받는 부모로서 살아가라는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자식들을 잘 양육하라 교훈합니다. 자식들의 허물을 덮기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야 됩니다. 문득 칭찬하고 격려하고 축복할 수 있는 시간이 사라집니다. 자식들에게 축복을 남겨야 됩니다.
인생의 위기와 고난을 당할 때에 믿음으로 승리하고 견뎌내야 됩니다. 그래야 내 자식들 인생 살아가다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때에 내 아버지는 이런 어려움 속에서, 내 어머니 이런 고난 속에서 어떻게 기도하고 일어서더라. 자식이 그 유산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주 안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주 안에서의 공경이 따로 있고 주 밖에서의 공경이 따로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네가 주 안에 있다고 한다면 너는 효자로 살아가는 것이야. 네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한다면 부모를 공경하고 살아가는 것이야. 그래서 모든 성도는 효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일제시대 이흥렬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일본으로 건너가 음악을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음악도들은 자기 피아노와 악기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집안이 가난했던 이흥렬은 피아노 한 대가 없었습니다. 어머니에게 염치불구하고 편지를 썼습니다. 어머니, 음악을 공부해야 되는데 내 피아노가 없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다 이런 악기 저런 악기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데요. 그 편지를 받아들고 어머니의 가슴이 아려왔겠죠. 머리카락을 잘라 팝니다. 산에 올라가 나무를 찍습니다. 솔방울을 주워 모읍니다. 팔만한 것은 다 팔아서 400원을 만들어 피아노 값을 보냅니다. 그 돈 받아들고 피아노를 방 안에 데려다 놓고 피아노를 치다가 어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노래를 만듭니다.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앉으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널 다하리요. 어머니의 희생은 가히 없어.